자, 시작해봅시다. 이번에 해볼 캐릭터는 오늘 출시된 실비아이고요. 어, 여러가지 빌드들을 지금 연구 중인데 나중에 사 루트 실비아도 공개해볼게요. 근데 지금은 일단은 치명타 루트입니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앞으로 시동 겁니다.
치명타 빌드 시작해봅시다.
정비 부품 만질 때랑 비슷한 건지도 모르겠어. 정비 부품 만질 때랑 비슷한 건지도 모르겠어.
고철 하나만 더 나오면 된다.
두근거리는데?
고철, 고철, 하위. 먼저 때릴 의욕 만만이, 만땅이었으면서.
자, 이제 출항이다! 오, <laughs> 좋아. 한번 외쳐보고 싶었어. 칼싸움하고 놀았을 때가 생각나네. 음, 음, 그렇군. 생각보다 간단하네.
그만해.
이거 우리 집에도 하나만, 응? 다른 데로 가주라. 응? 야!
그 상황에서 어떻게든 때리려고 저 하는 것 봐. 아, 리다이린들은 왜 다 왜 이러니?
아픈 것은?
왜들 이러니?
좋은 예감. 음, 이거 의외로 재미있는데? 좋은 예감. 이쯤이야. 날 뭘로 보고? 음, 이거 의외로 재미있는데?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좋은 예감. 좋은 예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음은 묘지로 가야 되는데, 묘지에는 그 가죽을 얻기 힘드니까 여기서 닭을 찾아줄게요.
다른 데로 가주라. 응? 차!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경주랑은 다른 재미가 있는데? 이러는 게 맞나?
다음은 묘지로 갑시다.
좋은 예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거 우리 집에도 하나만, 응? 잠깐 살다 가는 인생이라면 별처럼 반짝이고 싶어.
좋은 예감. 좋은 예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쯤이야. 날 뭘로 보고? <laughs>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사람은 심심하면 죽는다고.
하하, 참 나를 왜 이렇게 괴롭히지 못해서 안달일까.
안에 든 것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이해했어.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은 예감. 미련은 없지만 이왕이면 사는 게 좋잖아. 여기서 내 바이크를 개조할 수 있을까? 칼싸움하고 놀았을 때가 생각나네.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잠깐 살다 가는 인생이라면 별처럼 반짝이고 싶어. 자, 달려볼까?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뭐, 병원 신세 지는 사람 많이 보긴 했어. 어허, 이해했어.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오, 내가 만들고 내가 놀랄 줄이야. 잘 쓸게. 안에 든 것은? 위치를 기억해둬야겠어. 자주 올 것 같단 말이야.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으아! 어, 이러려던 건 아니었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쯤이야. 날 뭘로 보고?
나이스, 나이스.
이럴 땐 뭐라고 하지? 유레카! 이쯤이야. 날 뭘로 보고? 안에 든 것은? 미안해. 귀여운 애였는데. 못 알아듣겠지만 고의는 아니었어. 어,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laughs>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숙작을 계속 진행해주고요.
못 알아듣겠지만 고의는 아니었어.
이 일차 낮에 풀템이면 준수하지.
텅 빈 병원을 달리면 소리가 복도에 울리겠지? 이 정도 크기면 수영해서 건널 수도 있겠어.
자, 여기 패시브 쌓으러 갈게요. 둘 다 다치니까.
순간이동! 바다가 나를 부르고 있어. 미안해. 귀여운 애였는데. 미안해. 귀여운 애였는데. 미안해. 귀여운 애였는데.
어, 여기 곰 다 있다. 다 잡읍시다.
<laughs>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미안해. 귀여운 애였는데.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미안해. 귀여운 애였는데.
대구 잡아서
얼음말을 타고 바다를 달리는 영화를 본 적 있어.
메로구이를 만들어 줍시다.
부러워. 이러는 게 맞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못 알아듣겠지만 고의는 아니었어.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러면 이거는 변검으로 만들어 주고요.
이러는 게 맞나?
변검이 꽤 차이가 커서
파도가 높을 때는 역시 서핑인데 뭔가 재미있는 걸 찾을 거야. 어, 음, 이런. 뭐, 별일 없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너 깜짝이야.
사망했습니다.
한 번 일어난 일은 두 번 일어난다지.
사운드가 왔다 갔다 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에 든 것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깃털.
두근거리는데? 내가 갈 수 없는 곳 따위 없어. 소원? <laughs> 그런 걸 생각할 시간에 달려. 다른 데로 가지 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응?
이게 참 딜레마인 게 변검이 되게 좋은 아이템인데 치명타 빌드에서 변검을 든다고 하면 치명타 확률 이십이 퍼센트를 투자를 해야 돼가지고 조금 고민이 되죠.
<laughs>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사람은 심심하면 죽인다고. 두근거리는데? 오! 내가 만들고 내가 놀랄 줄이야.
사람은 시키면 죽는다고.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그래도 변검은 워낙 좋은 아이템이니까
행운이 멀리 있다면 붙잡을 때까지 달릴 거야. 다른 데로 가주라. 응? 놀라. 도망가면 안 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죽여버릴지도 몰라.
좋아요.
어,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좀 아플 거예요. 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음...
복도에서 늘 뛰고 싶었어. 다른 데로 가주라. 어디 하려고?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즐겁다는 일을 하겠어.
질 뻔했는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체력템을 잘못 봤어.
뭐, 미련은 없어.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내가 어디 어디 안 갔지? 음... 연못을 안 간 것 같은데.
어, 음, 이런 미래가 더 중요하다는 선생님도 있었지. 뭐, <laughs> 이해는 안 가지만. 다른 데로 가주라. 응?
유키랑 피오라?
미안해. 귀여운 애였는데. 미안해.
이게 아까 변검으로 안 바꿨으면은 제키랑 싸울 때 질 가능성이 높았거든요.
귀여운 애였는데.
이게 흡혈률이 꽤 되게 좋아서.
혹시 샤워 같은 거라도 할 수 있을까?
사람 있다.
어, 음, 이런.
잠시 집중.
어디 하려고?
저쪽입니다.
아, 속도 위반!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너무 들어갔나?
음, 좋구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연못을 가서 패시브 쌓고 올게요.
순간이동?
그리고 묘지로 가서 위클라인 박사를 잡자.
워터바이크 타기엔 딱이겠어.
연못이 아니야? 어디 안 갔지? 절 안 갔나? 절? 그러기엔 제가 위클라인 잡고 있다.
미련은 없지만 이왕이면 사는 게 좋잖아.
탑승 완료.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오, 진짜 세다. 나이스 나이스.
승리했습니다.
일 등인 거야? <laughs> 기분 좋은데?